때는 시즌 5, 시즌 6 나오기 직전이었음. 블루베리는 오랜만에 반숙이를 만나게 되는데,
어, 반숙이 안녕.
폴빈이 안녕?
아니, 그거 말고. 그래, 이거라고. 역시 우린 잘 맞아.
그렇게 오랜만에 만난 둘은 신나게 놀고 있었음. 그러다가 되게 익숙한 젤리가 눈에 보였음.
아니, 미친, 이게 누구야?
나 여기 있어, 폴빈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곰곰이 생각해 본 결과 둘은 쌍둥이였음. 귀여운 반숙이들과 게임을 하다 보니 결국 반숙이로 변해버렸음. 핑크색 눈에 반짝이는 신발을 신은 애가 우리가 원래 알던 반숙이고, 보라색 눈에 그냥 신발을 신은 애가 반숙이 언니 완숙이었음. 열심히 바닥 청소를 하다 보니 어느새 시즌 6. 저 멀리 날 반겨주는 반숙, 아니 완숙이가 보였음. 블루베리는 실력이 모자라서 탈락, 아니 괘씸하게 반숙완숙이가 자기들끼리만 공동우승을 하는 거임.
2,000 years later.
사실 이때는 크리스마스 이브였음.
반숙아, 혹시 너도?
완숙이는 없는 걸 보니 그 녀석은 커플인가 봄.
여러분은 인싸니까 설마 크리스마스에 폴가이즈 한 사람 없겠지.
왜 아까부터 귀가 계속 간지럽지?
어, 나도 그런 거 같아.
그렇게 반숙이와 같이 결승에 오고 이기적인 블루베리는 냅다 왕관을 먹어치워버렸음. 며칠 전 스쿼드에서도 보이는 그들이었음.
우와, 반숙 오랜만이야. 헤, 나한테 인사해줬다. 아니,
님들은 반가워도 슬라임에서 아는 척 하지 마셈.